떡볶이 복불복.
떡볶이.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쏙쏙 뽑아서 하는 깡통뽑기 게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뽑기 해가지고 떡볶이 만들 거예요.
야, 맛있겠다.
야, 일 라운드 소스 뽑기.
와!
자, 소스 뽑아봅시다.
소스는 짜장, 크림치즈, 딸기잼, 고추장.
자, 내부터 뽑는데.
네.
가위바위보 안 해도 돼?
가위바위보 안 해. 아, 가위바위보 해야 돼.
어, 빠빠 됐다.
알았어.
땡땡땡. 한번 물리기 없기.
자, 이거.
자, 개봉박두. 내 거는 뭐냐면 딸기잼.
딸기잼인 거 뭐 만든다
딸기잼 갖고 뭘 만들어?
오, 달달해.
아,
맛있겠구만.
딸기잼으로 뭘 만들어?
뭘 만들어?
맛있겠구만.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 봅시다. 듬뿍 듬뿍. 어머니 듬뿍 넣을까?
어.
자, 이제 보여줄게요. 두두두. 짜잔!
고추장.
고추장!
고추장 해봐. 맛있는가?
고추장이 맛있지 당연히.
고추장은 뭐, 뭐 기본 양념이지. 한번 보자.
어.
먹지 마라 먹지 마라. 내 거 비밀이다. 소스 비밀이다.
아, 기본 떡 제공.
감사합니다. 떡.
네.
이 라운드
어묵, 오이, 당근, 라면, 스낵 라면, 계란.
세 개씩 뽑아봐.
세 개씩 좋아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아,
어묵 어묵 계란. 라면이다 라면.
어, 당근.
당근 당근. 스낵 라면. 뭔데 오이.
아,
자, 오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사부님 건강하시겠습니다.
오이, 오이, 오이. 그래, 그래. 딸기잼 들어갔으니 아주 좋겠다.
자, 이제 삼 라운드.
스프, 케찹, 젓갈, 캡사이신, 물엿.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짜잔! 짜잔!
캡사이신.
아,
어, 그 캐시네, 캐시. 물려. 라면 스프. 오.
찬스!
어.
가위바위보 해가 이긴 사람 지 원하는 거 한 개 더 넣기.
어. 아, 진짜가?
좋았어.
좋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아싸 아싸. 어, 사모님 고추장 좀 주세요. 자, 내 거는 이렇게나 맛있게 됐다.
내게 훨씬 더 맛있게 보이지? 자, 할머니가 맛평가. 그럼 이제 내 걸 드려볼게요.
이거는 맛있는데, 이거는 너무 맛없다.
어,
맵기만 맵고.
진짜?
그래요. 한번 먹어보자. 아, 음, 음, 음.
좋았어. 나 한번 먹어볼게. 아, 맛없다.
떡볶이 라면살이 최고지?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쳐다보지 말고 니거 먹으세요.
볼래?
할머니 너무 맛있네, 엄마네. 이왕 먹을 거 맛있게 먹자. 어, 떡볶이에 들어가 있는 맛있는 당근을 먹어볼게. 음, 맛있게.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는데 영양가가 얼마나 좋은데. 음, 음. 그리고 당근이 먹을 거거든요.
오이도 먹어봐, 오이도.
음, 맛있는 오이도 먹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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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묵도 먹어봐, 어묵. 어묵 먹어라.
있어야 먹지.
한번 보자, 그 어묵 없나? 한번 보자. 어이구, 어묵도 없네, 떡볶이에.
과자도 있다 왜? 음, 캡사이신이 들어가서 너무 맛있네.
어, 맛있겠다. 어머니 맛있겠지?
음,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굉장히 맛있었네.
맛있지? 응.
떡볶이 딸기잼을 넣어야 되네.
떡볶이 맛있는 괜찮네.
어, 진짜.